광물이 부족해.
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멍청한 테란 놈들이 우릴 건드릴 생각인가 봐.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레날레스, 공을 준비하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대양용기병 온라인.
델람의 영광을.
내가 선두에 서겠다. 신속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끝.
그대의 존재만 내겐 영광이다.
혼종의 힘이 커지고 있다. 서둘러야 해.
엔타로 아둔. 명령을 그대의 뜻대로. 망설임 없. 듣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이스아토. 무슨 부탁인가? 이스아토. 모든 적들에게 죽음을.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전사가 깨어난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아둔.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전사가 깨어난다. 이스아. 난 명령을.
광물이 부족해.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아이어를 위하여 모든 적들에게 죽음을.
동맹이 전투 중이야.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업그레이드 완료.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가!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달달인의 용기는 영원하라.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광물이 모자라.
전사가 깨어난다. 적을 지목해라. 듣고 있음. 아, 무슨 부탁이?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광물이 더 필요해.
어서 움직여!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주의를 집중해라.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적이다. 명예가 신
델람의 영광을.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광물이 모자라.
이사아토!
이제 부품이 몇 개만 더 있으면 출격할 수 있겠다.
방어를 준비한 적들이 진격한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업그레이드 끝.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엔터. 무슨 부탁인가? 나다갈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임무를 마쳐 돌아왔다. 전투에서 적을 막았다. 전사가 깨어났다. 그대의 뜻대로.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부름에 응하리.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고고!
엔터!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최전방 배치 중.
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게 여유를 부리지 마라. 저 생물들이 죽지 않으면 죽는 건 우리니까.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업그레이드 끝.
자랑스럽게 섬기리라. 델람의 영광을.
광물이 부족해.
그의 뜻이 확실해졌다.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명예 나를 이끄리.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하지만 우리에겐 탐지기가 있지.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엔타로 신관 소환 개시. 나다 갈라. 무슨 야, 전사한
깨어났다.
그의 뜻이 확실해. 부름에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나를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신관 아이어를 위하여 하늘 나의 것이.
발리우스는 거의 준비가 완료됐다. 부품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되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도와줘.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밤까마귀 가동. 밤까마귀 가동.
나는 임무를 아타리스의 검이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정말이지 극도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다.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듣고 있음 마한 그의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광물이 부족해. 업그레이드.
전사가 깨어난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배색이 짙어지고 있다. 전원 서둘러라!
무슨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이.
전 함대 출격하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전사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어야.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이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거기엔 소환 못해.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나를 이끌이라.
명령을 내려라.
무슨 부탁인가? 신속하게. 명령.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델람의 영광을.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아이어를 위하여 우리의 전사들을 소환한다. 사이브로스 중계자 파괴 중.
광물이 부족해.
전사가
수용소가 붕괴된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광물이 더 필요해.
좀 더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해라.
이 굶주렸다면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스캐너 탐색 결과 혼종이 상당히 빨리 움직이고 있다. 어서 움직여라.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사 오샬라스.
거긴 광물이 모자라.
영광 첫 번째 자손 맞이 굴하지 않으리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발리우스 제작이 거의 완료되었다. 이제 남은 부품도 많지 않아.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아이어를 위하여.
누가 호출하셨소?
그대의 뜻이 확실해져 최전방 배치 중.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명령.
적과 마주쳤다.
중재자가 다시 날아오른다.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무슨 부탁인가? 난
에너지가 모자라.
엔타로 아둔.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델람의 적과 마주쳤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신관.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명령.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이여 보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밤까마귀 가동.
중재자가 다시 날아오른다. 듣고 있어. 이스 아투. 명.
보급품이 꽉 찼어.
임무를 맡은
델람의 영광을.
한바탕 쓸어볼까?
난 무슨 부탁인가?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공격 발견. 방어한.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